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 교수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상속세 연대납세 의무, 연대납세 의무는 어디까지 책임을 지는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때 그 피상속인이 돌아가신 분이죠. 그런데 이 피상속인이 거주자일 수도 있고요. 돌아가신 분이 비거주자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피상속인이 거주자이면, 원래 거주자라고 하는 것은 국내에 주소가 되어 있고 1년 365일 중에 183일 이상을 국내에서 거주하고 있다면 거주자로 보는 겁니다. 이때 피상속인이 거주자라고 하면은 상속인들은 국내, 국외 모든 재산이 과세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피상속인이 돌아가신 분이 거주자인데 국내 재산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재산까지도 세금을 내야 되고요. 피상속인이 비거주자라면 국내의 재산만, 국내 재산에 대해서만 세금을 부과하게 된다. 그러니까 피상속인이 비거주자냐 거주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거주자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재산까지도 세금을 내야 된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연대납세 의무가 되겠는데요. 보세요. 돌아가신 분이 피상속인이고 만약에 상속인들 중에 1순위입니다. 1순위는 직계 비속과 배우자인데 만약에 배우자도 있고 자녀가 셋이라고 가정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민법상 상속 지분은 자녀가 다 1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배우자는 1.5가 되겠습니다. 자녀들보다 0.5를 더 받게 되는데 그러면 합쳐보세요. 얼마입니까? 4.5가 되겠죠? 그럼 배우자는 민법상 상속지분이 4.5분의 1.5, 자녀들은 4.5분의 1입니다. 그러면 통분하니까 2분의 1로 통분을 해볼게요. 그러면 배우자는 9분의 3이 되겠고 자녀들은 9분의 2가 됩니다. 그러니까 배우자는 9분의 3, 9분의 2, 9분의 2, 9분의 2. 그러면 지금 상속인들이 4명이니까 4명이 다 함께 상속세를 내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자녀 한 사람이 상속세를 못 냈다면 이 자녀가 못 낸 이 자녀 1, 자녀 2, 자녀 3인데 3자녀가 이 상속세를 못 내게 되면 배우자와 자녀 둘이 같이 연대해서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낼 세금에 대해서는 배우자와 자녀 둘이 자기 지분만큼, 상속 지분에 해당하는 만큼 연대해서 책임을 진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이 시간에 또 상속세 세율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속세는 이제 그 과세표준을 구한 다음에, 이건 상당히 어려운데 또 다음 해드리겠는데요. 과세표준이 얼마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상속세 과세표준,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과세표준은 세법 규정에 의해서 세금을 산출하는데 기본이 되는 금액이 과세표준인데, 이건 나중에 공부하기로 하고요. 과표가 1억 원 이하입니다. 1억 원 이하일 때는 세율이 10%입니다. 10%. 그러면 여기 누진공제라는 게 있는데 그냥 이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과세표준이 1억 원 이하일 때는 10%만 세금 내면 된다. 그 다음에 1억 원 초과 5억 원 이하입니다. 5억 원 이하에는 20%입니다. 20% 나온 금액에서 5억 원, 과세표준이 5억 원 이하일 때는 20%를 곱한 다음에 누진공제 1,000만 원 공제합니다. 만약에 과표가 4억이다. 20%면 얼마입니까? 8천이죠? 여기서 1,000만 원 공제하니까 세금은 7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표가 10억 원 이하입니다. 이하 시에는 30% 세금 냅니다. 여기서 누진공제가 6천만 원이 되겠네요. 만약에 10억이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30%니까 3억이 되겠죠? 거기서 6천만 원 빼니까 세금은 2억 4천이 되겠고요. 30억 이하입니다. 30억 원 이하일 때는 40% 세금 냅니다. 40%니까 12억이죠. 30억일 때 40%니까 12억에서 1억 6천만 원 뺍니다. 누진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의 그냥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30억 초과입니다. 초과. 여기에는 무조건 50%입니다. 여기서 누진공제가 4억 6천입니다. 그럼 여러분, 만약에 상속세 과표가 100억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100억이라면 50%니까 얼마가 될까요? 50억 되겠죠. 50억에서 4억 6천을 빼니까 50억에서 4억 6천 빼니까 45억 4천만 원이 세금이 되겠죠. 그러니까 30억이 넘어가면 상속세 과표가 30억이 넘어가게 되면 50%를 계산하고요. 누진공제 4억 6천만 원 빼게 되면 산출세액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시간에는 과세 대상에 대해서 공부해 봤고요. 연대납세 의무의 한도를 책임을 물어봤고, 그리고 마지막에 상속세 세율입니다. 우리나라는 상속세와 증여세의 세율은 5단계 초과 누진세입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그래서 과세표준에다가 세율 자체가 바로 5단계가 되겠습니다. 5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하게 됩니다. 자, 이 시간에 상속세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